안녕하세요. 경기스포츠클럽 합기도 종목 강사 정영욱입니다. 어, 준비 운동, 손발 털어주기, 어, 같이 끼고 돌려주기, 손 바꿔서 반대, 아, 어깨 짧게, 반대, 다 크게 돌려주기, 반대, 다 목 돌려주기, 다음 반대, 다 허리 돌려주기, 반대, 무릎 돌려주기, 반대, 앉았다 하기, 그대로 등배 운동, 됐다가 뒤로 둘, 그대로 좌측으로 다리 짧게, 반대, 이거 반 길게, 반대, 그대로 좌측으로 길게, 반대, 바로 그대로 다리 모아서 오른발 발목 돌리겠습니다. 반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음은 팔굽혀펴기. 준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번 시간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제 발차기 또 응용 동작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동작은 어, 먼저 차는 발, 어, 지난 시간에 했던 빠른 발과 동일하게 차는 발이 앞에. 어, 요번에는 어, 이 무릎과 골반의 각도를 좀 더 당겨서 어, 옆차기로 응용을 해보겠습니다. 우선 들어갈 때는 발이 앞에 있는 발 기준으로 이쪽은 앞, 앞쪽, 반대 이쪽은 내 몸 뒤쪽이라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내가 봤을 때 몸 기준으로 앞에냐 뒤에냐. 어, 지금 하실 동작은 발이 앞으로 가는 게 아니라 뒤로 갈 수 있게 어, 뒤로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하나, 오른발을 가만히 있고 왼발이 들어가게. 이때 발목이 약간 틀어지게 짚어주시면 동작을 하나를 더 줄일 수가 있습니다. 다시 뒷발이 뒤로 들어가게. 하나. 어, 이 발이 너무 이렇게 들어간다 그러면은 여기서 또 틀어서 또 해야 되기 때문에 아예 발을 거의 발끝이 뒤쪽을 보게 틀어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하나, 다음 발을 들어주기 둘. 마찬가지 발바닥이 밑으로 가면은 여기서 또 동작을 또 만들어서 올려야 되기 때문에 한 번에 발바닥이 내가 차야 할 정면, 무릎은 배꼽 쪽으로.
그래서 하나, 둘, 다시 하나, 둘. 어, 지금은 걸어가는 스텝으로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천천히 하나, 둘. 걸어가는 게 잘 된다? 그러면은 이 발이 튀어 들어가듯이 하나, 여기까지. 다시 하나, 여기까지. 아까는 걸어 들어가서 발을 했다면은 뒷발이 튀어 들어가듯이, 그 동시에 앞에 있는 발은 무릎과 발바닥이 들리게. 다시 한번 하나. 하나가 잘 원활하게 된다. 그럼 그대로 차시면 되겠습니다. 어, 무릎이 골반이랑 뒤, 골반, 무릎, 뒤꿈치가 일직선이 되게 쫙 펴져서 미, 밀어지게. 그대로 차고 다시 돌아오기. 다시 살짝 구부리고 있다가 하나, 연결로 다시 돌아가기. 다시 구부리고 있다가 다시 하나. 어, 그럼 왼발, 오른발을 했다면 이제 왼발 동일하게 천천히 하나, 발 들어주기 둘. 다시 한번 하나, 다리 둘. 다시 한번 하나, 다리 둘. 이렇게 해서 이 동작도 오른발과 동일하게 연결로 한 번에 튀어 들어가게. 하나, 다시 한번 하나, 다시 한번 하나, 다시 한번 하나. 이 하나가 원활하게 되면은 마찬가지 미는 동작까지 어, 오른발과 동일하게 완전히 다 펴질 수 있게. 그래서 밀고 당겨주기, 다시 밀고 당겨주기, 다시 밀고 당겨주기. 어. 다음 지금 했던 동작을 이제 똑같은 각도에서 이제 발끝을 정면으로 밀었던 거를 감아차기, 어, 사선으로 해서 당겨주기, 어, 감아차기를 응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얘도 마찬가지 천천히 하나, 둘, 감아주기. 어, 천천히 할 경우 하나, 들어서 감아주기. 다시 한번 하나, 둘, 감아주기. 천천히가 잘 되면은 좀 빠르게 해서 하나, 둘, 다시 하나, 둘, 걸어 들어가서 하나, 둘, 하나, 둘이 잘 되면 이제 튀어 들어가서 튀어 들어가서 천천히, 튀어 들어가서 천천히, 천천히가 잘 되면 빠르게, 다시 빠르게, 다시 빠르게. 반대 왼발도 동일하게 튀어 걸어 들어가서 들고 감아주기, 들어가서 감아주기, 들어가서 감아주기. 얘도 좀 빠르게 들어가서 감아주기, 좀 빠르게 들어가서 감아주기, 한 번 더 감아주기. 마지막은 튀어 들어가는 힘과 감는 힘을 같이. 다시 한 번 더 감아주기. 네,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배웠던 어, 빠른 발 응용해가지고 옆차기와 감아차기까지 배워봤고요. 네, 다음 시간에는 또 이어서 다른 동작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